다음 그림과 같이 함수 fx가 나와 있고, 자, 여기에서 ABCD가 정해져 있을 때 사각형 COBA 이 넓이가 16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f24의 값을, 즉 함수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도형의 넓이가 나올 때에는 우리가 점의 좌표를 형성을 해야 되겠죠. 자, 예를 들어서 이 B의 좌표가 k, 0이라고 놓는다면 A는 k, k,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면 이 넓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것의 넓이를 식으로 표현을 하면 k제곱이 되면서 16, 따라서 k가 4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fx에서 24를 대입하여도 정확한 값은 a를 알아야 되겠죠. 그럼 a 값은 우리가 이 k, 즉 4,4를 지난다라는 것으로 대입을 하여서 a 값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여기에 이 스토리를 연결해서 a 값 구하도록 할게요. 4는 로그 a의 5가 된다. 따라서 f24를 구할 때에 이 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24를 대입을 하면 로그 a의 24 플러스 1이므로 25가 되고요. 이것은 5의 제곱이 되므로 2 로그 a의 5가 되면서 이 값 4를 바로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즉 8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